자, 안녕 친구들. 이제는 평소 행실, 주변 환경, 마인드, 거기에다 잘 어울리는 직업, 조금의 여담, 이 정도까지 알아볼 거야. 그럼 한번 가보자고. 자, 평소 행실, 남들에게 피해받는 것과 접촉하였을 때 무언가 해줘야 된다는 사실에 매우 꺼림칙해하며 언제나 어떤 일이 생기는 것을 피하면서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도록 대부분 상대에게 모든 권한을 넘겨준다. 근데 중요한 것은 권한을 넘겨주지 않는다는 거. 자신이 해야 될 것은 넘겨주지 않아. 책임감 있게 끝낸다고. 그러니까 뭔가 진짜 하찮고 필요 없는 일, 그런 것들을 권한을 그냥 넘겨줘 버려. 그렇게 필요 없는 일이 생기는 것을 아주 귀찮아하는 게 큰 이유다. 그때부터 자신이 생각하는 것은 어떻게 하면 이 상황을 넘길까, 혹은 어떻게 해야 상대방이 아무것도 모른 채 나에게 이익이 되는 행동을 할까, 이 두 가지뿐. 다른 것을 원할 수도 있는데 대부분이 이런 생각을 한다고. 그냥 의미 없는 시간을 보내는 것이 안 좋으니까 빠르게 넘기려는 거지. 그리고 그러한 권한을 넘겨주는 동시에 자신은 상대방이 어떤 사람인지 한 번에 파악해내고 상대방이 원하는 인격체로 자신을 둔감시켜 어떠한 일에도 순조롭게 넘어가려고 노력한다. 그러니까 문제를 일으키지 않고 싶어 한다는 거야. 그냥 좀 모든 게 순조롭게. 이걸 페르소나라고 하지. 상대방이 좋아하는 것들로 만들어져서, 좋아하게 만들어서 문제를 빠르게 넘기는 것, 아무런 문제도 생기지 않게 만드는 것, 그것을 원하는 거지. 그렇기에 혹시나 만난다면 정말로 조심해야 될 것을 명심하기를 바래. 뭔가 자꾸 페르소나라는 것에 당해버릴 수가 있거든. 그리고 당신들도 모르는 사이 무언가 사라지거나 피해를 입을 수가 있으니 말이야. 하지만 그래도 책임감 하나는 정말 대단하기에 피할 필요는 또 없다는 거. 그냥 좀 하찮고 그런 한 일로 만나지 말라는 거야, 이 사람을. 뭐 그렇게 해도 상관은 없는데 일단은 시간을 소비하게 만들지 말라. 자, 흔적을 남기는 것을 좋아하지 않는다. 무엇이든지 간에 다시 하고 나서는 흔적을 남겨서는 안 된다. 언제든 깔끔해야 된다고. 내가 아무리 지저분하게 했어도 다음에 다시 도전할 수 있도록. 그래야 언제나 할 마음이 생겨. 누군가가 이미 파헤쳐 놓은 건 사용 가치가 없으며 아무도 사용하지 않은 그것이 정말 행동할 만한 가치가 있는 것. 그렇게 생각하거든. 점점 남들이 사용한 것은 파괴되고 사라지게 될 것인데, 그런 것이 없는 진짜 계속해서 사용할 수 있는 영구적인 물건들, 영구적인 행동들, 그런 행동들, 그런 행동들을 원하는 거야. 왜냐? 내가 피해를 주면 다른 사람들도 그 피해를 입은 것을 그대로 사용해야 되니까. 그것 때문에 나는 좀 영구적으로 되돌릴 수 있는 거, 그런 것들을 해야 될 것 같아. 그렇기에 나는 모든 것을 처음으로 되돌려 놓을 수 있는 것만을 좋아하며 행할 것이다. 왜냐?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입히는 것이 극도로 싫기 때문에. 그래야지만 내가 피해를 입히더라도 되돌릴 수 있기 때문이다. 솔직히 말해서 했다가 돌이킬 수 없는 결과가 나왔을 때 그것을 나는 감당할 능력이 전혀 되지가 않아. 모든 것은 나와 상대를 위해서라는 것 알아뒀으면 해. 세상을 위해 다크히어로가 되다. 이 세상은 정말 힘들기 때문에 혼자서 계속 싸워나간다면 언젠가는 지치기 마련이야. 정말로 지쳐버려서 더 이상 가지 못할 경우가 생길 수가 있거든. 그러한 지치는 것을 조금이라도 덜어주기 위해서 스스로 어둠에 직접 먼저 파고들어 이들이 해야 할 일을 알려주는 길잡이, 그런 역할을 하려고 한다고. 먼저 어둠이 되어서 그 어둠을 파헤쳐 버리는 거지. 그런 역할을 도맡아 하려고 해. 그렇게 되기 위해서 스스로가 모두를 지켜내기 위해 무엇이든 감내하며 행동을 하고 있어. 나뿐만 아니라 모두를 위해서. 다른 사람도 지쳐버리면 안 되니까. 그렇게 사람들의 인생을 지치지 않도록 뒤에서 도와주려고 하는 거지. 그렇게 이제는 보이지 않는 누군가의 인생 속에 다크히어로로 거듭나길 바라는 거야. 무언가 쓰러지려 할 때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사람, 그리고 어떻게든 그런 사람들을 이끌어주기 위해 이끌어내려고 하는 거지. 모든 사람들이 지치지 않고 행동할 수 있게 만들기 위해서. 자, 마음가짐. 하고 싶은 것은 만들어진 여유 시간에 하도록 한다. 그러니까 할 일을 싹 다 해놓고 또 논다는 소리야. 무언가 하라고 하는 행동들이 있으면 절대로 여유롭지가 않거든. 그래서 항상 시간을 스스로가 만든다. 그리고 어떤 일이든 최대로 노력해서 후회를 하지 않으려고 해. 내가 했는데 후회하면 또 그건 안 되잖아. 후회하면 뭔가 여운이 남잖아. 그래서 무엇이든지 최대로 노력한다는 거지. 그리고 항상 멈추고 의존한 자들은 어떻게든 피한다. 자신의 할 일을 다른 사람들한테 떠맡기는 놈들은 피한다는 거야. 자신의 할 일이 있는데도 그것을 다른 사람한테 줘버리니까 떠맡겨서 피해를 입히는 거야. 그런 것을 피한다는 거지. 무조건 밀어붙여서 문제를 해결한다. 맞아. 무조건 밀어붙여서 문제를 해결해야 돼. 이게 하다가 끊고 하다가 끊고 하면 문제가 좀 많이 생겨버리거든. 그래서 한 번에 시작하면 한 번에 끝내야 돼. 위에 하고 싶은 것은 만들어진 여유 시간에 하도록 한다랑 좀 연관이 되거든 이게. 그리고 모든 사람에게 예의를 표현해 배울 점을 찾는다. 정말 사람들은 배울 점은 한 가지는 있거든. 그래서 그거를 찾는다는 거지. 그렇게 찾고서 그 사람한테 그것을 얻는 거야. 그 능력을 얻는 거야. 그렇게 하나씩 더 성장시켜 나간다는 거. 그리고 무엇이든 극한의 효율을 뽑는다. 정말로 어떤 것이든 효율을 최대화해서 얻으려고 노력하는 편이야. 할 수 있는 한 최대한으로 해서 해버리는 게 나는 맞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서 극한의 효율을 뽑으려고 하는 편이야.
어렵다면 습관으로 만들어 다룬다. 내가 하지 못하는 것은 단순히 내가 행동으로 하기만 하면 되게 만들어 버리는 편이야. 그렇게 해야지만 어려운 모든 일을 다룰 수 있기 때문이지. 그렇게 하지 않으면 항상 할 때마다 고난이 겪어야 되기 때문에 습관을 무조건 만드는 편이야. 끝나지 않는 이상 절대로 멈추지 않는다. 위에 무조건 밀어붙여서 문제를 해결한다와 연관되는 부분이야. 끝나지 않는 이상 절대로 멈추지 않는다. 그러니까 한 번에 해버리고 절대로 다음에 하거나 그런 것은 진짜 일이 있는 이상 하지 않는다는 거지. 그렇게 일을 한 번에 끝내버려. 감정으로 승부 보는 짐승들과는 엮이지 않는다. 어떤 행동에 감정을 쏟아붓는 건 아주 멍청한 짓이란 것을 알기에 절대로 감정적으로 대하는 사람들과는 엮이지 않으려고 해. 그렇게 엮이는 사람들을 나는 짐승으로 말하고 있고, 그렇게 극한의 마인드였고, 가장 좋아하는 내용, 현재 상황의 완벽한 해결 방안을 찾아낸다. 그래, 지금 문제를 해결할 방안을 생각해내야지. 질질 짜고 있으면 그건 또 안 된다는 거. 게다가 멈추지 말고 항상 전진하여 끝내 이루어라. 멈추는 순간 내가 신경 써야 될 부분이 늘어나기 때문에 무조건 한 번에 끝낸다. 그런 마인드. 가장 싫어하는 내용. 문제를 충분히 끝낼 수 있음에도 미뤄버리기. 끝낼 수가 있는데 스스로가 멈춰버리는 거야. 이러니까 신경 쓸 부분이 하나 늘어나게 되는 거지. 이래서 내가 이 미루는 것을 싫어해 아주. 그리고 능력이 안 되니 누군가에게 맡기고 쉬고나 있어라. 능력이 안 되는 건 그 순간 나를 무시했다는 소리거든. 그게 너무 싫어. 그래서 누군가에게 맡기고 쉬고나 있어라 이런 말이 너무나 안 좋게 느껴져. 뭔가 그런 말을 들으면 화가 나. 내가 하려는 행동에서 그런 말을 들으면 뭐 진짜 내 할 일이 아니고 좀 시간 낭비적인 일이, 일에선 안 그런데 진짜 내 할 일 그런 곳에서 그런 소리를 들으면 완전히 화가 나버리는 거지. 그렇게 마음가짐도 끝이 났고, 내게 가장 잘 맞는 직업, 그게 뭘까? 너무 많은 걸 하려 했기에 인생의 혼란이 찾아오는 것. 나는 선택해야 했고 도저히 모든 것을 버틸 수가 없다. 그렇기에 뒤에서 조용히 남들을 도우는 다크 히어로가 내 직업이고, 이러한 창의적인 모든 직업의 잠재력은 정말로 간직하고 있다. 그러니까 잠재력은 항상 이 몸속 안에 있는 거야. 이 내면 속에 있는 거야. 그러니 누가 내 속에 깃들어 있는 이 아까운 능력들을 정말로 아무나 상관없으니 찾아와서 끌어내 준다면 잠재력을 폭발시켜 그 뒤로는 완벽히 재능을 펼치며 날뛰며 즐기는 자를 볼 수가 있다는 거지. 완벽히 재능을 펼치며 날뛰며 즐기는 자, 그런 자가 될 수가 있다고. 그리고 보면 내가 하고 싶었던 직업이 스트리머, 강연가, 무용가, 화가, 삼단가, 기업가, 지도자, 연예인, 분석가, 철학자. 뭔가 전부 다 창의적인 직업이란 말이야. 사람을 상대해도 창의적으로 상대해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이 모든 것을 포기할 수가 없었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을 담은 게 바로 이 다크 히어로란 직업. 나는 정말로 다크 히어로가 맞는 것 같단 말이야. 자, 여담, 설계력, 생각하는 그 무엇이라도 손쉽게 계획을 세워. 정말로 모든 것을 계획을 아주 쉽게 세워. 재주, 마음만 먹으면 사람 정신병 걸리게 가능함. 근데 그런 정신병을 걸리게 하는 게 안 좋은 일인 것을 알고 하지 않는다는 거. 그게 그냥 피해를 주는 거니까. 안전성, 무엇을 하든 대비책을 만들어 놓으려 해. 어떤 일을 하더라도 A가 있고 B가 있고 C가 있고 막 그런 거지. 정보력, 귀가 항상 열려있어 정보를 쉽게 모음. 어디를 가더라도 남 이야기가 많이 들리는 편이거든. 그래서 정보를 쉽게 모을 수가 있어. 심한 길치, 이게 좀 알아뒀으면 하는 부분. 어딘가를 가고 싶어도 길을 찾아가지를 못해. 이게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좀 어지럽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길을 좀 많이 못 찾아. 완벽성, 되지 않으면 될 때까지 하는 오기를 지니고 있음. 적응력, 어디서든 자신이 도구를 만들기에 어떤 곳이든 적응 가능함. 심신미약, 주변 모든 게 마음에 들지 않으면 심신미약이 걸림. 그러니까 심신미약이 걸리면 아무것도 하지 못하게 된다는 거. 어디서든 자신이 도구를 만들기에 어디서든 적응이 가능하다는 거. 그러니까 마음에 들게 완벽하게 모든 것을 도구로 만들어서 완벽하게 지내야 된다는 소리지. 그래서 좀 많이 힘들어. 이렇게 여담도 끝났고, 아 그래, 이거 안 했다. 주변 환경에 따른 능력치 변화. 내 능력은 극과 극이다. 무엇이든지 어떤 것이라도 내가 원하는 곳이 아니면 내 능력을 발휘할 수 없다. 그러니까 주변이 완벽해야 된다는 거. 아무리 좋은 곳이라도 내가 원하지 않으면 노력을 해도 내 능력이 다 발휘가 되지가 않는다. 싫은 곳에서는 아무것도 하기 싫어한다는 거. 그래서 참 이상하다. 모든 것을 구분해서 능력을 사용한다 하면 결국엔 아무것도 자신이 원하는 곳을 맞춰줄 수 없다는 소리지 않을까. 그렇기에 아무래도 나는 혼자 움직이는 것이 편하다. 왜냐, 사람들이 나에게 맞추는 것 또한 그것도 피해를 주는 것이기 때문에 아무리 같이 하려 해도 끝내 나랑은 절대로 코드가 맞지 않는다는 거야. 내가 하다가 갑자기 혼자 삐져가지고 안 할 때가 있거든. 근데 그것도 사람들이 맞춰줘야 되니까 그게 너무 힘들어서 제대로 같이 다니는 게 좀 피해를 주는 일이라고. 그렇기에 나는 고독을 택했고 아무도 나에게 접근할 수 없도록 만들면서 살고 있다. 이게 맞지 않겠지만 나는 그렇게 해야지만 조금이라도 만족할 수 있을 것 같기에 어쩔 수가 없다. 완벽한 무언가를 제공해주는 일을 찾을 때까지 기다리고 또 기다리는 수밖에 없다. 완벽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아닌 것이다. 내 기준에서 완벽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아닌 것이다. 그런 거지. 자, 그러면 다음엔 인생 스토리, 인생의 목적으로 찾아올게.